수열 AN이 다음 식을 만족할 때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시그마 AK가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음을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한 겁니다. 자, 먼저 수학적 귀납법이니까 n이 1일 때 대입을 통해서 성립하는 걸 보이죠? 이것부터 하면 먼저 좌변은 시그마 AK죠. 이때 n이 1인 거니까 첫 번째 항까지 합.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1이면, n이 1이면 2a1이 6분의 1이 되죠. 그래서 a1은 12분의 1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가에 알맞은 값이 12분의 1이고요. 그 다음 나도 마찬가지로 t1이 6분의 1이니까 4분의 1 빼기 6분의 1 하면 12분의 1이 서로 같다라고 해서 n이 1일 때 증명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 n이 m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고요. 그 다음에 m 플러스 1일 때 성립함을 보이는 겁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m 플러스 1번째 항까지 합할 건데, 그러면 n번째 항까지 합에다가 m 플러스 1번째 항을 더해 주겠죠. 그래서 앞에 m까지의 항은 위에 가정에 의해서 대입된 거고요. 이제 m 플러스 1의 값을 구해야 됩니다. 네, 이 다음을 넘어가는 걸 봤더니 m 플러스 1을 tm 플러스 1 마이너스 tm에 관해서 정리를 해놨죠. 그래서 위에 처음에 주어진 값 살펴보면 tn이 2a1 요걸 m으로 바꿔 쓰죠. 더하기 3a2 더하기 마지막에 m 플러스 1 곱하기 am. 자, 그런데 이걸 tm 플러스 1에서 이 값을 빼는 겁니다. 그러면 ta1 똑같이 m 플러스 1의 am, 그 다음에 뒤에 m 플러스 2의 a에 m 플러스 1이 붙겠죠. 그래서 두 값을 빼주면 쭉 약분이 되고 좌변은 tm 플러스 1 빼기 tm, 그리고 우변은 m 플러스 2의 a의 m 플러스 1이 되겠죠. 그래서 m 플러스 2를 넘기면 am 플러스 1은 m 플러스 2분의 1 곱하기 tm 플러스 1 마이너스 tm입니다. 그래서 나에 알맞은 식은 여기 앞에 있는 이 값 m 플러스 2분의 1이 들어가게 되죠. 자, 이제 그 다음에 정리되는 건 이 과정에 따라서 쭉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. M 플러스 2를 또 정리하고 m 플러스 1로 바꿔주고 해서 우리가 가에 알맞은 식은 값은 알파는 12분의 1이고요. 그 다음 나에 알맞은 식 fm이 m 플러스 2분의 1이었던 거죠. 자, 그러면 F2의 값이 4분의 1이고 그 다음에 알파가 12분의 1. 그래서 12분의 4니까 정답은 3번 4분의 1이 됩니다. 3분의 1이 됩니다.